안녕하세요, Vanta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제가 이제 맥북을 사용한 지 한 2달 정도가 돼가고 있는데 맥북과 함께 사용한 액세서리들에 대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이전에 여기에 나와 있는 맥북을 기다리면서 구매한 액세서리들이 있었는데 그 액세서리들을 지금 잘 쓰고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액세서리를 제가 추가로 더 구매를 했는지, 그리고 써보고 느낀 점을 말씀을 해드리려고 해요. 맥북 액세서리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여기 보이시는 케이스, 맥북 케이스, 하드 케이스인데 아직도 잘 쓰고 있습니다. 엘라고사 케이스고요. 요 엘라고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일단 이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슬림해서 들었을 때, 이렇게 들었을 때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잡았을 때 느낌이 이렇게 막 두껍지가 않아서 원래의 그냥 케이스가 없는 맥북을 갖고 다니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런 힌지 같은 부분이 약간 요런 딱 안 물리는 뭔가 그런 느낌 같은 게 조금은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조금 잘 깨지는 것 같은 재질이긴 합니다. 아직 뭐 그렇게 깨지진 않았지만 곧 깨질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맥북 긁히는 걸 방지하고 싶으신 분, 케이스를 끼우고는 싶은데 두꺼운 느낌이 싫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추천하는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도 뭐 나쁘지 않죠. 맥북의 본연의 모습을 다 살려주면서 두께감도 그렇게 저해하지 않는 엘라고 맥북 케이스는 현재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요 툴레 케이스인데요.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만 불편한 게 좀 있더라고요. 이게 뭐 장점으로 될 수도 있는데 저는 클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어두운 데서 이거를 뭐 열었다 폈다 집어넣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아웃도어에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줄을 매달아 놨어요. 이 상태에서 맥북을 밖에서 써야 할 때 이렇게 사용하라는 식으로 이 케이스를 만들어 놨는데 요 줄이 은근히 불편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접었을 때 뭐 여기에 이렇게 껴버린다든지 아니면은 요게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와버려서 그럼 당연히 닫히지가 않죠. 이게 항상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좋은데 지금은 잘 들어가네요. 이렇게 안으로 항상 들어가면 좋은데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걸 꼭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닫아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조금 불편하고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완전히 다 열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떨어뜨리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파우치는 대부분 뭐 요 정도로 열리는 파우치가 대부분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맥북을 꺼냈다 넣었다 하는 파우치들이 대부분인데, 요건 이제 이렇게 하면 꺼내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이 하드 케이스로 돼 있어서. 그래서 완전히 열어야 되는데 이런 책상 같은 곳이 아니고 공중에서 이렇게 열고 닫고 하면서 맥북을 꺼내야 하는 상황에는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다가 흘려버리거나 이걸 이렇게 놓쳐버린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조금 불편했다. 하지만 안정감이라고 해야 되죠. 백팩이나 뭐 이런 가방에 갖고 다녀도 안전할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뭐 물론 가방을 막 던지고 그러진 않지만 그런 어떤 믿음으로 잘 쓰고 있고, 아직 아웃도어로 이렇게 써본 적은 없네요. 이것도 아주 지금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케이블들입니다. 프로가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USB-A 단자를 없애고 thunderbolt 타입의 USB-C 타입, thunderbolt죠? 타입으로 바꿔서 이런 변환기가 꼭 필요한데, 이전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렸던 어댑터는 쓰고 있지 않습니다. 왜 안 쓰냐면은 음악이나 샘플이나 뭐 요런 것들을 외장하드에다가 많이 넣어놨어요. 뭐 그것뿐만이 아니고 어떤 걸 연결하던지 중간에서 계속 끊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외장하드까지 영향을 주더라고요. 그냥 끊기면 문제가 아닌데 외장하드의 어떤 형식까지 조금 막 바꿔버리는 식으로, 아마 외장하드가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그런 조치를 한 것 같은데, 여튼 계속 끊어지고 이상이 있어서 결국에는 요 두 개를 샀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요거는 이제 USB-C 타입에 USB-A 타입으로 변환해주는 잭인데요. 애플에서 나온 단자입니다. 근데 요것도 이제 USB 3.0을 지원을 해서 꽤나 빠른 전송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쓰기에는 휴대성도 좋고요. 저는 요 맥북을 가지고 클럽에서 음악을 틀어야 되는데 장비에 연결할 때 딱 요것만 갖고 다니면 돼서 무겁지도 않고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25,000원에 오프라인 프리즈비 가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벨킨사의 어댑터를 쓰고 있습니다. USB-C 멀티 허브를 쓰고 있는데요. 요것도 일단 보시다시피 3.0을 다 지원하고 있고, 그리고 SD 카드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USB-C 타입 HDMI 단자, 그리고 여기는 랜선까지 꽂을 수가 있습니다. 전에 샀던 제품도 아주 요거랑 흡사하게 생기고 기능도 비슷한데요. 그 제품은 쿠팡에서 한 3만원, 4만원 정도에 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요 제품은 10만원이 넘게 주고 샀던 제품입니다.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이상 없게 굉장히 잘 유용하게 아직까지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벨킨사 제품, 요거 같은 경우는 온라인으로 제가 주문을 했고요. 프리즈비 홈페이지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요겁니다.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노트북 거치대. 코지사에서 나온 노트북 거치대고요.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이제 요거 뭐 이렇게 긁힌 자국이 있는데 이거는 뭐 이렇게 문지르면은 지워질 만한 그런 긁힘 자국이고, 어떻게 사용하냐면 이렇게 뺀 다음에 이렇게 해줘요. 트랜스포머 같죠? 그래서 아까 처음 상태인 요 상태로도 가방에 가지고 다니기가 매우 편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빼서, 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빼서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힌지에 걸면 되고요. 그리고 하면 노트북을 거치할 수 있게 돼요. 이렇게 노트북을 거치해서 쓸 수가 있는데, 이제 문제는 얘가 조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흔들려요. 쇠 재질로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고, 그런데 플라스틱이라서 얘가 조금 이렇게 불안하긴 합니다. 타자를 치거나 이럴 때 이게 너무 이렇게 흔들리기 때문에 키보드도 구매하고 싶게 만드는 약간 그런 제품입니다. 일단 눈 높이에서 볼 수 있는 거, 그리고 요 밑에 뭔가를 수납할 수 있는 뭐 작은 음악, 저는 음악을 하기 때문에 작은 키보드라든지 뭐 다른 장비라든지 아니면은 뭐 노트라든지 이런 걸 여기 놓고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좀 유용하고, 일단 휴대성이 좋기 때문에 어디서든 갖고 다니면서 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거치대라고 생각을 하지만, 역시나 약간 조금 아쉬운 점은 이런 어떤 안정감이 조금 없다는 거가 약간 조금 마이너스긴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맥북을 사용하면서 지금 아직도 사용하고 있는 악세서리, 그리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액세서리들에 대해서 이렇게 오늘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첨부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어떻게 이렇게 리뷰한 제품들 같은 경우는 절대 광고가 아니고 제가 다 돈 주고 구매를 했거나 선물을 받은 제품들입니다. 솔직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판단을 잘 하셔서 좋은 구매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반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힌지 같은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재.